또 다른 전형적인 금요일. 난 내 월급이 오르길 기대하고 있어. 아마도 차를 살 수 있을 것 같거든. 몇 년 안에 말이지. 어쨌든 이제 지하철을 기다려야겠어. 아, 주인공이 퇴근하고 온 길인가 봐요? 말을 걸 수 있나? 안녕하세요. 어차피 살 생각도 없었어. 뭘 팔고 있는 거지? 주인공이 퇴근하고 온 길인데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네요. 말을 걸 수가 있나? 어, 걸린다. 뭐 서로 정말 사랑하나 보네. 아, 여기 다 기다리고 있나 봐요. 말 걸 수 있다. 이 남자는 매우 슬퍼 보이는데 그와 이야기해볼까? 아, 이야기해볼까요? 왜 슬프지? 이봐요, 괜찮으세요? 난 최근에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 왜요? 내 인생 최악의 한 주였거든. 아내가 나를 떠났고 난 직장에서 해고당했는데 무엇보다도 최악인 건 이 지하철이 뒤지게 안 오고 있다는 거야. <laughs> 이런 정말 안 좋은 <laughs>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이봐, 3일 동안 나와 대화한 사람은 너뿐이야. 아, 이제 기분이 나아졌어. 고마워. 아, 3일 동안 대화한 사람이 나뿐이라고? 아, 이 사람 불쌍하다. 나랑 비슷한데, 근데? 저 사람 뭐야? 뭐 하고 있는 거지? 도둑인가? 뭐야? 안녕, 얘야. 나 좀 도와줄 수 있니? 아, 뭐 도와드릴 수 있죠. 응? 물론이죠. 뭘 도와드릴까요? 아, 이 열쇠를 가지고 유지보수실 열어보세요. 드라이버가 있어야 하거든. 나에게 가져다줘. 좋아요. 여기겠죠? 젠장, 여기는 엉망이야. 아, 오, 뭐야. 클릭할 수 있구나. 드라이버? 드라이버 어디있지? 어, 여기 있다. 가져다 주자. 어? 감사해요. 천만에요. 안녕히 계세요. 어? 지하철 온다. 지하철 타고 집이나 가자. 어?
집이나 가자. 어. 뭐야. 발이 너무 아프네. 앉을 자리를 찾아야겠어. 아, 어디 앉을까? 근데 왜 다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지? 아닌가? 어, 여기 앉을 수 있다. 어, 아까 그 사람이네? 그죠? 아니, 되게 힘들어 보여. 어? 너무 피곤하다. 어? 일어났다. 뭐지? 내들려고 하나? 미친, 뭐야? 어? 뭐야? 왜 피가 있지? 미친, 뭐야? 다 죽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아니, 어떤 게 일어난 거지? 잠깐만. 아까 그 사람 아니야? 다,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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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아니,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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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잠깐만. 못 나가나? 어, 저, 어, 감사해요. 아, 아까 말 걸었으니까 나는 살려준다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해야 되나, 이거? 당신은 살았다. 엔딩 하나. 아, 엔딩이 여러 개인가 봐요. 아니, 말 걸기 잘했다. 야, 근데 다른 사람은 다 죽었네. 어떡하냐? 그러면은 엔딩이 여러 개인 것 같으니까 아까 말을 걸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봅시다. 아까 이 사람한테 말 걸었으니까 이번에는 아, 이야기하지 말자. N 누르자. 내일이나 <laughs> 신경 써야겠다. 그지? 남 신경 쓸 데가 어딨어. 그러고 이 사람한테는 말 걸고 말 안 걸면 저 사람이 나 죽이는 거 아닐까? 감사해요. 아, 불안하네, 이 사람. 어? 옆에서 가자. 아까 저 사람한테 말 걸었는데 이번에는 안 걸었으니까 어떻게 되려나? 잠을 좀 잘 수 있겠다. 어?
아니, 아, 말 안 거니까 나 바로 죽이네. 아이, 나쁜 놈. 말을 걸고, 저 사람한테는 말 걸고, 이번에는 그거 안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안 도와주지 말자. 미안해, 아저씨. 어? 죄송합니다만 지하철이 오고 있어요. 아, 지하철 바로 타자. 어? 들어가자. 이번에는 안 도와줬는데 저 사람이 중요한 역할인가? 어, 지하철 이렇게 달리면 안 되는데. 아! 아, 말 안 거니까 그냥 고장났나 보네. 응? 이게 남은 엔딩을 찾다가 계속 못 찾아가지고 제가 찾아봤는데 망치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망치를 숨기면은 저 사람이 못 죽인다고 하는데 여기서 훔쳤나봐요. 이거를 이렇게 망치를 저기 숨기면은 이 사람이 못 죽인다고 하네요. 여기 한번 숨기자. 숨겼다. 그리고 저 사람한테 드라이브를 가져다 주면은 되겠죠? 이번엔 망치를 숨겼는데 어떻게 해야 되려나? 오! 아, 이렇게 해서 끝난 건가? 아, 게임은 여기까지였고요. 퇴근길 지하철 생기는 공포게임인데 재밌게 했습니다.